안녕. 민서의 잘못 말했어요. 배틀
민지
인사해요. 오늘은
캐리
딘이에요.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아님 베이블레이드
시리즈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제 거는 빅토리 발키리 이렇게 생겼어요.
딘은 먼저 소개할 텐데요.
그리고 나중에 소개할 거야.
캐리는 늑대 소개할게요.
그리고 로스트 롱기누스
그럼 이쪽에서 생각해보세요.
세김 팬덤 엑스칼리버 오블리스크 오딘 데스 사이저 킬러 데스 사이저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만해. 일단 캐리 차례입니다. 캐리는
런처는
스프리건 각 발키리
이걸 런처라고 해요, 친구들.
엑스칼리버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질리언 제우스
나 가까이 보여줘야지. 비스트 베이모스.
비스트 베이모스 유니콘 엉덩 유니콘 마지막으로 짜잔!
런처가 있어요.
들어있습니다. 이기면 샤미밍, 니리밍, 코코밍도 가져갈 텐데요. 샤미밍 고르면 니리밍 두 개를 가져갈 수 있대요. 그리고 코코도 다 고르면 이 세 개를 가져갈 수 있대요. 알겠죠? 그리고 이거 두 개씩 쌍둥이가 돼 있는데
친구들, 제가 있잖아요. 일단 오블리스크 오딘하고 엑스칼리버를 처음 쓰는데 좀 떨려요, 친구들.
아니,
선풍기 틀어놔서 추워요.
추워요? 정말. 잠깐만요,
아니, 안 꺼도 돼요. 사실 시원해요. 민지야, 배고파! <laughs> 안 돼!
Oh my God. <laughs> 나 봤어. 못 봤어? 캐리 봐봐요. 아까 이렇게 떠요. 봐봐. Oh my, 이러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아우, 깜짝 놀랐다. 블리스코디. 버스는 가져가기예요.
3, 2, 1, 버터 안 될 거예요.
이건 친구들, 이건 가져간 게 아니에요, 친구들. 버스트는 이거예요.
3, 2, 1,
부서진 거라고 생각하죠? 합체할 수 있어요. 3, 2, 1, go.
고! 시작!
빨리 올라간다.
와이키리! 오, 좋다!
친구들, 이러면 여기 맛있는 간식들을 먹을 수 있어요.
아이스는 많이 없으니까 먹지 마요.
저는 이걸 먹을 거예요.
에? 뭐?
그리고 코코미도 가져갈 거예요.
코코밍 한 개 가져가. 잘 섞여 있어.
저는 럭키민도 가져가겠어요.
그거 한 개만 가져요. 샤미밍 두명 두면은 과연 누가 이길까요? 오토바이 키리 럭키 럭키 키 3, 2, 1, 3, 2, 1, 고!
럭키 럭키 씨!
블리스코딘! 이겼어요. 어차피 나는 샤미 니름이 가져가야지. 샤미 민서야 안녕 굿바이 굿바이 바이 바이 바이. 민지 본부는 여기 할래요. 샤미민 니림이 누가 제일 잘하는지 느낌을 알겠어. 네. 여기 민지 본부야. 민서 오빠 본부는 여기 해야 돼, 알겠지? 자, 전 제우스를 할게요. 민서 오빠! 아, 딘 빨리 하세요.
응?
3, 2, 딘!
먹는다고 정신이 없어요.
3, 2, 1, 고!
씨! 먹는 먹고 베이블레이드 해야지로.
제우스! 제우스! 자, 튀어봐요!
실리언스.
아싸비요. 가져갈게요.
이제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버스 안 하잖아. 캐리 잠깐만요.
나는 3분님 가져갔으니까.
아빠 유튜브 영상 올려줘.
코코도사. 빠담 빠담 짜잔.
돌았어요!
왜 문 닫아?
아이, 무서워.
안 무서워.
친구들, 제가 끝내는 법을 보여줄게요. 친구들, 지금 지고 있어요, 제가. 와! 봤나요? 와, 내가 규칙 위반한 거야.
3, 2,
2, 1, go, 슛!
1, go, shoot! 아! 아이고, 아니에요.
민지가 먹고 싶은 거 가져갔어?
아유, 나는 물 마셔야지.
아, 베지밀 우유 먹어야지.
민서번 먹지 마.
이제 이기면 저거 베지 음료 일단 저거 우유 우리 둘이 다 같이 먹기. 이기는 사람 저거 가져가면 우리 둘이 다 같이 먹기.
네, 알겠어.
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기뻐하고 싶어요 예수님.
나 이거 또 이겼네, 또 이겼네. 3, 2,
아!
1, 3, 케빈, D,
정신없어요 진짜. 케빈 아니에요, 진이에요. 이 캐리가 이제 못하지 마!
네.
이겼어! 당연히 이러면 속도가 안 올라가지. 이제 이거 못 골라.
알겠어. 그럼, 민서 오빠, 베이블레이드 말고 다른 거 아니야. 이번 나 먼저, 나 먼저, 나 먼저. 나 먼저, 나 먼저.
어디 가요?
가는 거 아닌데요? 나 혼자 살게. 안녕, 헤어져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은 짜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상자 안에는